이렇게 막 도와주시고 하셔가지고 너무 감사하고 하는데 어떻게, 어떻게 뭐랄까 그거를 마음 같은
어, 아, 마곡간, 이 번 의양간, 삼 번 헛간.
일 번.
일 번 마곡간.
나비.
네, 네, 정답입니다. 네, 이문세 씨의 별명이
대관령은 어제부터 계속 비 와요. 너무 추워요. 매일 당첨자 뽑긴 많이 뽑는데 왜 전 안 뽑히는 거죠? 유유 오늘 뽑히셨네요. <laughs> 예, 저도 너무 추워서 롱패딩 꺼낸 지 지금 한 일주일 된 것 같아요. 올, 올 겨울도 저의 그 교복으로 <laughs> 롱패딩이 활약해주길. 장은경님, 개미 일을 열심히 해서 허리가 가는가 봐요. 음, 일을 열심히 해서 허리가 간다. <laughs> 그랬으면 좋겠네요. 네, 세 분 포함해서 정답자 스무 분께 따끈한 우동 선물로 보내드립니다. 자, 잠시 후에 효은 씨랑 같이 올게요. 그런 날이 있다. 어디엔가 풀고 싶은 날이 있다.
내 마음을 풀 곳이 생각나지 않는다면 이리 와서 퀴즈나 푸시죠.
지능개발, 두뇌혁명. 매일 오전 열한 시 십오 분 모두의 퀴즈 생활 서유리입니다.
땅, 땡땡땅. 그래서 정답이 땡땡땅은 천구백칠십이 년에 등장해서 많은 이들의 사랑받았습니다. 칠십이 년. 팔삼공칠 번님이 정답을 맞춰주셨어요. 벌써요?
어우. <laughs> 네.
자, 설명 많이 드렸습니다.
네네, 많이 드렸죠? 자, 다섯 번째 힌트입니다.
어린 왕자.
어린 왕자! 어린 왕자의
소설 어린 왕자 나오는 친구죠. 어린 왕자 친구죠.
친구. 어린 왕자의 친구.
자, 정답 나왔습니다.
네, 정답.
두 번째 퀴즈 정답은 일이이오 번님 여우.
<laughs> 여우.
그렇습니다.
<laughs> 예.
정답은 여우입니다. 구미호.
어, 네.
꼬리 아홉 개죠. 순 우리말 여우별, 여우.